자, 수특라이트 3과 exercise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there is one recent change. 자, 만약에 하나의 최근의 변화가 있다면요. 자, 어떤 변화냐면 that stands out in student behavior. 학생의 행동에서 두드러지는 최근의 변화가 있다면, 자, it is the decline. 그것은 바로 감소입니다. 자, 어디에서의 감소냐면 in the willingness. Willingness 하면 기꺼이 하고자 하는 마음을 얘기합니다. 자, willingness to read 했으니까 기꺼이 독서하고자 하는 마음이 감소했다는 것입니다. For extended periods of time. 오랜 시간 동안요. 자, 여기서 뒤에 주어 없고 단수동사, 선행사에 일치시켜서 단수동사 나왔으니까 여기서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로 볼 수 있고요. 우리 stands out 하면요, 눈에 튀다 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it는요, 여기서 앞에 있는 recent change를 가리키는 대명사입니다. 단수라서 단수 it 나와 있죠. 자, 그 이유, the reason is simply the competition reading faces. 그 이유는 바로 독서가 직면하고 있는 경쟁 또는 경쟁자 때문입니다. Face의 목적어 없습니다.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또는 대시 중간에 생략돼 있죠. 자, until the mid-1980s, 1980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the only competition school really had, 학교가 정말 가지고 있었던, 직면하고 있었던 유일한 경쟁자는 was television, 유일하게 텔레비전이었습니다. 자, had의 목적 없으니까 역시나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또는 대시 생략이 되어 있고요. 자, 학교의 경쟁자는 텔레비전이었다라는 건 학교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것들을 유일하게 TV에서 뭐 볼 수 있었다. 학교에서 얻을 수 있는 지식을 유일하게 텔레비전을 통해서 얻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We still lived in a world. 우리는 또한 여전히 세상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Still은 여기서 여전히라고 해석이 들어갔고요. 과거 시제 들어갔으니까 과거에 여전히 살았던 겁니다. 어떤 세상에서 살았냐면 that supported print literacy. Print 하면 인쇄물을 뜻하고요. Literacy 하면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을 가리킵니다. 이따가 비슷한 단어가 나올 텐데요. 이것은 literature와는 또 다릅니다. Literature 하면 문학이라는 뜻이고요. Literacy 하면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당시에 어떤 세상에서 살았냐면 여전히 인쇄물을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을 굉장히 중시했던, 지지했던 그런 세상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TV에서 지식을 얻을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학교에 갈 수밖에 없었죠. There was still a collective memory about the experiences reading offered. 자, 우리는 여전히 집단적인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집단적인 기억이라고 하면 우리 모두가 기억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뭐에 대한 기억이 있냐면요. About the experiences reading offered. 독서가 제공했던, 독서가 우리에게 주었던 경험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같은 기억을 가지고 있대요. Offered 하면 목적어가 없으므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또는 that이 생략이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전에 모두 독서를 통해서 경험을 얻었던 기억들을 모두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자, 또 뭘 갖고 있냐면 a collective agreement, 어떤 집단적인 합의가 있습니다. About its value, 그 독서의 가치에 대해 집단적인 합의가 있습니다. 자, its는 여기서 reading의 대명사고요. 소유격으로 들어갔으니까 apostrophe 찍어주겠습니다. 자, 집단적인 합의라고 하면 독서가 매우 가치 있다라고 모두가 합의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That consensus, 그 합의는 is quickly passing away, 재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사라지다라고 했으니까 vanishing이라고 쓰셔도 되고요. 뭐 disappearing 쓰셔도 괜찮고요. 희미해지다 해서 fading 다 동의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When a teacher hands out a novel today. 자, 선생님이 오늘 어떤 한 소설을 나눠 주었을 때요. hand out 하면 나눠주다라는 뜻이죠. Distribute랑 같은 말입니다. A novel 하면요, 소설이란 뜻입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 한 소설을 나눠주었다면 the first question in every student's mind. 학생들의 생각에 드는 첫 번째 질문은 바로 Is there a movie of this? 이 소설에 영화가 있나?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은 책을 읽으려고 하지 않고 그 소설을 기반으로 만든 영화가 있는지부터 확인하게 된다는 거죠. 자, if not, 만약에 영화가 없다면 the next stop, 다음으로 향하는 길은 is the internet, 바로 인터넷인데 where some websites will provide short chapter by chapter summaries, commentaries and analysis free of charge. 자, 바로 인터넷인데 어떤 인터넷이냐면요. 어떤 웹사이트들이 짧은 chapter by chapter 하면요. 장별이란 뜻이요. 장별로 나뉘어진 장별 요약을 제공할 것이고요. 자, 여기서 목적어 두 번째 나옵니다. Commentaries, 비평도 제공할 거고요. And analysis, 그 소설에 대한 분석까지 free of charge, 무료로 제공하는 인터넷일 것입니다. 자, stop 하면요. 다음으로 향하는 곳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쌤이 지금 주어, 동사, 목적어 파란 글씨로 다 표시해 놨죠. 빠진 문장이 없습니다. 빠진 게 없습니다. 완벽한 문장을 끌고 오므로 관계부사 where 들어갔고요. 이때 생략해도 괜찮고 관계부사 that으로 바꿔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on the internet이니까 on which라고 써도 괜찮겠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영화가 없으면 우린 바로 인터넷을 찾을 건데 그 인터넷에서 어떤 짧은 장별로 된 요약본을 제공하고 비평 그리고 분석까지 무료로 제공하는 인터넷이라는 겁니다. These sites, 이런 웹사이트들은 support themselves, 그들 자신을 먹여 살립니다. Support가 지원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경제적으로 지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지금 주어와 목적어가 같으므로 재귀대명사 themselves 들어갔죠. 자, 뭐로 경제적으로 지원하냐면 with extensive advertising, 굉장히 폭넓은 광고를 가지고 먹여 살립니다. 이제 그 웹사이트 사람들도 먹고 살아야 되죠. 근데 이 광고를 통해서 먹고 산다는 겁니다. 자, 어떤 광고냐면 embed가 집어넣다 란 뜻이니까 광고 입장에서는 집어넣어진 수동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pp 들어갔고요. 들어가 있는, 굳이 직역하자면 집어넣어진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within the summary articles, 그 요약 기사 안에 들어가져 있는 광고를 가지고 경제적으로 지원을 한대요. 근데 그 광고가 a good visual distraction from the boring text summary, 굉장히 지루한 글로 된 요약본에서 굉장히 좋은 시각적인 기분 전환을 해주는 것이래요. Distract 하면 사실 어떤 주의를 흐트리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기분 전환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Today, 오늘날 reading literature, 문학 작품을 읽는 것은 means reading about literature, 문학 작품에 대해서 읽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소설을 읽어라 라고 얘기했을 때 학생들은 영화가 있는지 찾아보고요. 그쵸? 요약본. 그 문학 작품을 굉장히 짧게 간결하게 적어놓은 요약본을 찾으니까 문학 작품을 자체를 읽는다기보다는 그냥 문학에 대한 것들을 보고 읽는 것을 요즘 의미한다라는 내용으로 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exercise 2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t is traditionally accepted. 전통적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자, 여기서 it 가주어고요. 뒤에 that 진주어 나와 있습니다. 자, 어떤 사실이 받아들여지고 있냐면 music is an art. 음악이 예술이고 the painting is an art. 그림 역시 예술이고 that theater is an art. 연극 역시 예술이라는 사실이 전통적으로 받아들여져 오고 있습니다. 자, no less than 하면요. 마찬가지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literature, 문학 작품도 마찬가지고요. And for more than a century now, 지금까지 1세기 넘게, 1세기는 100년이죠. 그래서 100년 이상, 100년 넘게 the cinema, 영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서는요, literature이랑 the cinema가 병렬이어서 이 앞에 no less than이 한 번 더 생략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학 작품도 영화도 마찬가지다. 예술로 구분이 되어져 왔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요, why not cooking? 왜 요리는 아닐까요?
Its essential function of providing nourishment. 자, 여기서 of는요, 동격 접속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동격 전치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of providing nourishment. 어떤 영양가를 제공한다는 이것의 본질적인 기능. 여기서 its는요, 당연히 cooking을 가리키겠죠? 원래 요리의 본질적인 기능은요, 영양가를 제공하는 겁니다. 근데 그 기능이 has caused us to forget. 우리가 까먹도록 야기했습니다. 까먹도록 만들었대요. 근데 어떤 사실을 까먹도록 만들었냐면 that은요, 지금 forget의 목적어절입니다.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In the hands of a great, great cook. 위대한 요리사의 손에서는 a meal is capable of. 한 끼 식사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까먹게 만들었대요. 자, 우리 be capable of ing 하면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 지금 of ing가 총 3개가 등장합니다. Of ing, of ing, of ing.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거고요. 자, 얘는 또 뭐랑 똑같냐면 be able to 동사 원형이랑 똑같습니다. 의미는 같고요. 그래서 is capable of를요, is able to touch로 바꿔주셔야 되고요. 그때는 to give로 바꿔주셔야 되고요. 그때 또 to move로 바꿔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읽어볼게요. 한 끼 식사가 is capable of touching us as a love song does. Does는 여기서 지금 대동사이고요. 뭐를 대신하냐면 앞에 있는 touch라는 동사를 대신하는 겁니다. 터치가 사람의 마음을 만진다라는 건 감동을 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 사랑의 노래가 감동을 주는 것처럼 우리에게 감동을 줄 수도 있고요. Of giving us joy, 우리에게 기쁨을 줄 수도 있고요. Occasionally, 때로는 even of moving us to anger, 심지어 우리를 분노로 움직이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까먹게 합니다. 다시 말해서 요리가 우리에게 감동도 주고 기쁨도 주고 화를 나게 할 수도 있다. 즉 예술적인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쌤이 초록색 형광펜으로 표시한 건 다 예술의 특징이죠. 자, 이어서 4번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To the extent 하면요, 정도로라고 해석하셔도 괜찮고요. 뒤에 나오는 insofar as랑 또 같은 의미로 사용됐다고 보셔도 됩니다. 뭐뭐 하는 한. 자, 여기서 insofar as는요, as long as로 바꿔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부사구 먼저 읽어보도록 할게요. To the extent, 뭐뭐 하는 한. 자, 근데 어떤 한이냐면 that it detaches itself from tradition. 자, 여기서 it은요, 역시나 cooking을 얘기합니다. 요리가 요리 스스로를 전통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한. 우리 detach 하면 벗어나게 하다라는 뜻이죠.
쉽게 말해서 요리가 전통에서 벗어나는 한, 전통이 아닌 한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첫 번째, 전통이 아니어야 됩니다. 자, 근데 왜 전통이 아니어야 되냐면 전통이라는 건요, 조금 괄호치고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which works to assign it to the status of an artisanal trade or craft based on repetition. 어떤 반복을 기반으로 artisanal 하면 장인의라는 뜻의 형용사입니다. 장인의 trade, 원래는 이제 무역이란 뜻인데요. 여기서는 직업이라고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craft, 여기서 기술을 얘기합니다. 장인의 직업과 기술의 지위에 도달하도록. 자, 여기서 it는 cooking을 가리키고요. 요리를 assign, 가져다 두도록 노력을 하는 전통이래요. 다시 말해서 요리를 장인의 직업, 기술의 지위, 다시 말해 전통으로 가져다 주는 것이 바로 전통인데, 자, 여기서 전통에서 벗어나야 되는 이유는 전통은 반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실 예술의 특징은 굉장히 창의성을 발휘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반복적으로 해서 굉장히 장인 정신이 깃들게 만드는 그거는 예술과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insofar as its purpose is to stir the emotions. 자, 여기서 its도 그 cooking을 가리키고요. 요리의 목적이 is to stir the emotions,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것인 한. 그러니까 두 번째 조건은요, 감정을 불러일으켜야 되는 겁니다. 자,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시키는 한 cooking, 요리라는 것은요, 짝대기 짝대기 잠깐 넘어가면 can be excluded라는 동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요리는요, which alone, 단독만으로도 among the arts, 예술들 중에서도, 전치사고요, 뭐뭐 중에서도 라고 해석합니다. 다른 예술들 중에서도 stimulates all of the senses at once, 한 번에 모든 감각들을 자극하는 것이 바로 요리인데 그것은 cannot be excluded from the company, 그 예술의 집단으로부터 제외가 돼서는 안 됩니다. 배제가 돼서는 안 됩니다. 자, 다시 말해서 요리가 계속 반복을 기반으로 하는 전통에서 벗어나야 되고요. 두 번째, 사람들의 감정을 불러일으킨다면요. 요리는 예술로서 구분이 되어야 된다. 예술의 집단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their는요, arts를 가리키죠. 앞에 나와 있는 arts를 가리킵니다. 자, 하나 더 확인할 건데요. 자, 여기 짝대기 짝대기 안에 alone 부사니까 문장에 영향 안 주고요. Among the arts 전명구니까 역시 문장에 영향 안 줍니다. 자, which라는 관계대명사 뒤에 stimulate라는 단수 동사 나와 있고요. cooking에다가 수일치 시켜서 단수 동사가 나온 겁니다. 자, 바로 주어 없이 동사가 나오므로 이 which는 주격 관계대명사로 볼 수 있습니다.